오늘은 계시록 21장 1절에서 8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전할까 합니다. 아멘.
아멘.
자, 1절 한번 봉독하셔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아니하더라.
아멘.
아멘.
지금 말씀하시기를 내가 보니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주여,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떤 것이며 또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없어질 땅.
저 없어요 보니 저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어떤 것인가요?
처음 하늘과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지금 살고 있는 이것이 처음 있던 땅과 하늘이란 말입니다.
지금 아멘.
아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처음 있던 땅과 처음, 새 하늘이 아니라 새 땅이 아니라 처음 있던 땅이라 그 말이죠.
아멘.
아멘. 자, 새 하늘과 새 땅을 잘 생각해 보세요. 거기는 거룩한 땅입니다.
아멘.
이 세상 사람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세계란 말입니다. 영적인 세계 사람들이 거기 참여해서 사는 것이다 그 말이죠.
아멘.
영의 사람들이 모인 것이란 말입니다.
아멘.
육의 사람이 모인 것이 아니라 영의 사람이 모이는 곳이라 그 말이죠. 아멘. 그 신령한 것이요, 거룩한 것이요, 흠이 없는 것입니다. 마귀가 그거는 없어.
아멘.
아멘. 이 땅에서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는 이 세상에서 마귀와 같이 살기 때문에 우리가 실패하는 거예요.
아멘.
병마가 누가 주는 거요?
마귀요.
우리 넘어지게 하는 게 누가 주는 거요?
마귀요.
제약을 누가 주는 거요?
주여.
이 제약 모든 우리에게 넘어지게 하는 것이 마귀가 주는 것이란 말이다.
아멘.
그런데 이 땅에서는 그들과 같이 살아. 마귀와 같이 동행해요. 그것 때문에 참소하는 마귀들의 그 유혹에 넘어가서 실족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처지지만은 새 하늘과 새 땅은 그것이 아니라 그 말이요. 거기는 거룩한 땅이요.
아멘.
아멘. 병마도 없는 것이요. 마귀가 없어.
주여.
사모님, 마귀 없으면 병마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제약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마귀가 없으니까 절대로 그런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라고 말이다. 아멘.
아멘.
이렇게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늘과 새 땅을 하나님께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셨다면은 우리는 딴 건 몰라도 이것을 차지해야 되겠죠. 아멘.
아멘. 아멘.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땅과 하늘은 없어졌더라.
아멘.
바다도 없어졌더라. 당연하죠. 아멘. 우리를 그러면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떤 사람들이 가나요?
거듭난 자 성도.
그렇죠. 거듭난 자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새 사람이 된 사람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새 사람이 됐다는 건 어때요? 예수님의 피로서 거듭나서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바로 생활한 사람들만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애써도 새 하늘과 새 땅을 차지해야 되겠죠.
아멘.
거기에 차지하려고 그걸 유업으로 얻으려고 우리가 믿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2절이요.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자, 또 내가 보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와서, 그렇죠?
아멘.
그러게 새 땅이, 자, 본래 있던 땅과 하늘이 없어졌어요? 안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사람 살 곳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게 하늘에서 예루살렘 새로 이렇게 창조돼서 내려온단 말입니다.
아멘.
새로 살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이 땅을 준비하신다 그 말이요. 영적인 땅이죠.
아멘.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떤 땅입니까? 사모님? 황금으로 장식되어 있고 보석으로 꾸며진 땅이란 말입니다. 아멘. 이렇게 아름다운 땅을 준비하시고 예루살렘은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셨다고 말입니다.
주여.
아멘.
아멘.
예루살렘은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데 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 위해서 예비한 것 같더라 말씀하시죠? 자, 여기 저도 하세요.
아멘.
신부가 남편 위해서 예비한 것 같더라.
주여.
시집가기 전에, 사람들이 결혼하기 전에 신랑을 위해서 정말 좋은 것으로 일생 동안에 준비해요.
아멘.
왜? 친정에 살라고 아니면 시집에 가서 살라고?
시집가서
이 땅에서 살라고 천국에 가서 살라고?
천국.
천국에 가서 살라고. 그래서 이렇게 이 신부가 그 신랑을 위해서 예비한 것 같이 그렇게 준비했더라 그 말이요.
아멘.
가장 고귀한 것으로, 가장 마음 있는 것으로 신실함으로 준비했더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렇게 준비하셨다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우리는 감사해야 되겠죠. 우리가 무엇이건데 죽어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펴주시고 보살펴주셔서 정말 천국으로 이같이 귀한 나라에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겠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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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절이요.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계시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아멘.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 함께 하시며 저희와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하시며, 그렇죠?
장막. 아멘.
자, 사모님 여기 쳐다보세요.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그랬죠?
함께 하세요.
죄 있는 사람 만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죽죠?
아멘.
그런데 예수님 피로써 깨끗하게 씻어짐을 받은 사람, 말씀 안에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마귀에 유혹되지 않고 마귀의 유혹을 이겨나간 사람, 그 사람만이 그 거룩할 수 있는, 걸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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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장막이 함께 하시니 하심에 많은 저희가 하나님께 함께 하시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저희와 함께 계셔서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계시다고 말입니다.
주여.
죄인을 만나면 죽어요.
아멘.
아멘. 거룩한 자만 갈 수 있는 곳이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예수님 보혈의 피로 씻음을 받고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는 무장해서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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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야 되겠죠?
아멘.
준비해야 되겠죠?
아멘.
무조건 처음 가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사람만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4절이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자, 지금 말씀하시죠?
아멘.
모든 눈물 그 눈에서 씻기심에 뭐죠?
아멘.
씻기심에 다시는 눈물이 없으리 말씀하죠?
아멘.
자, 마귀가 거기 있다면은 우리를 눈물 또 나게 할까요, 안 할까요?
또 나죠.
그런데 마귀가 있어요, 없죠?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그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속에 마음이 마귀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요.
없어야 되겠죠. 거룩한 흠이 없는 사람, 티가 없이 흠이 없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이해가십니까?
아멘.
이해가십니까? 모든 눈물을 그에서 씻으시 다시는 사망이 없고, 그렇죠?
아멘.
아멘. 사망은 누가 주는 거예요?
마귀여.
마귀가 주는 거죠? 마귀가 없으면 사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주여.
아멘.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애통하는 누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거죠?
아멘.
아멘. 곡하는 거 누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거죠? 아픈 거 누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거죠? 다시는 있지 아니하리니 이런 처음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아멘.
처음 것은 지금 우리 살고 있는 이 세계는 고통과 사망과 모든 것이 있죠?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에는 그런 것이 절대 없이 거룩한 백성이 거룩하게 흠이 없게 천만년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영생하도록 같이 영생복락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뭐, 아멘. 그 다음에 6, 5절이요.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자, 보세요. 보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고 그랬죠?
아멘.
왜 새롭게 해야 될까요, 사모님?
거룩하게 만들고.
헤헤.
자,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내려왔죠?
하나님 나라. 아멘.
거기 만물이 있어 없어?
있어.
있죠? 다 있죠? 그러니까 먼저 것은 우리 이 세상 사는 것은 죽을 수밖에 없는 마귀가 함께 사는 고통스러운 땅이죠.
아멘.
아멘. 그걸 새롭게 만들어야 돼야 안 돼요?
새롭게 만.
새롭게 만들어 주신다 그 말입니다. 다시는 애통하는 것이나 사망하는 것이나 사망이나 고통받는 것이 눈물이나 애통이 없으리란 말이야. 아멘. 보라 내가 보좌에 앉으시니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가라사대 이 말씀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말씀 그 다음에 무슨 말씀인가 6절요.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또 내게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었도다.
아멘.
이루었도다. 뭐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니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주리라.
아멘.
목마른 자에게 주리라.
아멘.
이거 잘못 생각하면 큰일 날 소리요. 지금 무슨 말씀이냐면 에덴 동산에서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 그 사람들에게 주신다는 것이 밖에 있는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요.
아멘.
사모님.
들어간 자.
그 안에 있는 자를 볼 때. <coughs> 자, 어제 요한복음 15장 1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포도나무, 참포도나무.
나는 참포도나무 아버지는 농부라고 말씀하셨죠.
아멘.
그 참포도 동산에 들어있는 사람, 예루살렘에 들어있는 사람들 돌봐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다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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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없이 준다는 거죠. 아멘. 왜? 그곳은 거룩한 곳이고 거룩한 백성이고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값없이 받는다고 말이요. 이렇게 값없이 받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자신을 거룩하게 흠없게 만들어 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거기는 정말로 거룩한 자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죠. 그 다음에 6절이요. 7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기는 자는, 무엇을 이기는 자는?
이 땅에 악한 것들
자, 이 세상에서, 자, 봐요, 사모님. 천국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는 이기는 자, 이 세상에서는 마귀가 함께 살아요, 안 살아요?
살아요.
마귀가 끄요, 안 끄요?
꼬여.
참사해야 안 해요? 그렇지. 마귀가 꼬인단 말이야. 자꾸 선악을 따먹어라, 죄악을 빠져라, 실망해라, 실족해라, 병마를 주고 이렇게 고통스럽게 준단 말이다. 그것에 빠지지 않고 이기는 자에 이기는 거요.
아멘.
말씀 안에서 바로 서는 자, 진리 안에서 바로 서는 자, 선택받은 자, 바로 바르게 참되게 진되게 살아가는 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기는 자에게는 이것을 그 유업으로 주리니 주리라. 나는 처음 저의 하나님이 되고 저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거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이같이 우리가 먼저 아름답게 참되게 진되게 자기를 잘 지켜나가는 사람들 주신다 그 말씀이요. 그 다음에 8절이요.
아멘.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 행음자, 술객과 우상숭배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자, 지금 말씀하시죠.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그렇죠? 두려워하는 자들 누구에게 있는 거요? 두려워하는 자는 누구에게 속한 사람들이요?
마귀.
마귀에게 속한 사람이죠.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아멘, 믿지 않는 자들 어디에 있는 사람이요? 마귀에 속한 자들이죠. 그러니까 흉악한 자들과, 아멘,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것들은 불의와 거짓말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요? 마귀에 속한 사람들이죠.
마귀.
세속에 물들어 있는 사람이죠. 죄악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죠.
아멘. 아멘.
이렇게 죄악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어디 간다고?
지옥에 가.
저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에 던지리니 거기서 이를 갈며 둘째 사망이라. 그게 둘째 사망이라고 그렇죠? 자, 여기 쳐보세요. 왜 우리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게 하시려고 한다면, 그러니까 사모님, 우리로 하여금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이 새로 예루살렘으로 단장을, 자, 1절 한번 보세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우리에게는 오직 요 하나님 나라만 있을 뿐입니다. 아멘. 그 나라는 다 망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정말로 참되게 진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바다도 다 있지 아니하더라. 아멘. 왜 없어졌어야 될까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왜 없어졌어야 됐을까요? 왜 없어졌어야 됐을까요, 사모님? 여기 쳐다보세요, 사모님. 오염됐다 말입니다.
오염.
망했다는 거예요. 죄악에 오염돼 버렸단 말이에요, 세상은.
아, 아멘.
아멘. 그냥 놔두면 오염되는 땅밖에 더 돼요. 사람 죽이는 땅밖에 더 돼요. 아멘.
즐거.
그래서 2절이요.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면 정말로 신부가 남편을 생각하면서 어머 요거 또 준비한 것 같이 하나도 빠짐없이 새 예루살렘을 이렇게 일하지 않게 이루어 주셨더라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우리는 감사해야 되겠죠?
아멘.
감사해야 되겠죠?
아멘.
아멘. 3절이요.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계시니 저희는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너희와 함께 계셔서.
아멘. 함께 계셔서 사모님, 그렇다면 여기서 잘 생각해야 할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죄악이 있으면 하나님 만나 뵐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저희의 피로 우리를 깨끗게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게끔 사복음서 주신 거예요.
아멘.
이렇게 살으라고. 아멘. 이렇게 살아서 하나님 나를 유업으로 받으라고 했단 말입니다.
아멘.
예수 믿고 부자 되려고? 부자 되려고 예수 믿고 이 세상 승리하려고? 이 세상 출세하려고? 아니잖아요. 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한 것은 새 예루살렘과 새 하늘 땅을 우리에게 상속자로 주시고 거기에서 안일하게 살게 하시려고 하신 거란 말입니다.
주여.
아멘.
아멘.
그래야 되겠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내가 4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모든 4절. 아멘. 모든 눈물을 씻기시고, 아멘.
아멘.
씻기시면 다시는, 한 번 씻어주면 다시는, 그러니까 이렇게 거기는 사망도 없고 고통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 난관도 없고 죄악도 없고 슬픔도 없고, 아멘.
다시
이 세상 어떤 것도 거기 있지 아니라 그 말이에요. 거기는 화평과 사랑과 화평과 희락뿐이 있단 말입니다. 아멘. 그러니 저희 하나님이 백성이 되고 나는 저와 함께 계셔서, 아멘. 자, 4절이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어.
아멘. 처음 것들은 정말 고통이었고 마귀와 싸워야 되었고 어려움이었었고 적마가 있었고 정말 고통이었지만 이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이같이 아무것도 하자 없는 이러한 온전한 하나님 나라 유업으로 우리에게 주시려고 준비하셨다고 말이요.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해야 되겠죠?
아멘.
감사해야 되겠죠?
아멘.
아멘. 그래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는 사망이 없고 죽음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곡하는 것이나 슬픈 것이나 다시 있지 아니하리는 처음 것은 지나갔습니다.
자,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떤 곳이냐면 마귀가 없는 곳이요.
아멘.
여호와 하나님 거룩한 백성, 거룩한 하나님만이 시기하시는 나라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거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나라의 유업을 받기 위해서 정말로 헌신봉사 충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6절이요, 5절이요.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보좌에서 앉으시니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아멘. 새롭게 한다고 그랬죠?
아멘.
고통이 없는 곳, 병마가 없는 곳, 사망이 없는 곳, 너희들 마음속에도 제약이 없는 것, 이같이 우리를 새롭게 다 창조, 새 창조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게끔 만들어주신다 그 말이죠.
아멘. 주여. 아멘. 아버지.
아멘. 그 다음에 6절이요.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아멘. 값없이 주리니.
아멘.
아멘. 생명수 샘으로 값없이 주리니. 그러게 그 에덴 동산에 들어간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자, 에덴 동산이 왜 실패했습니까, 사모님?
죄 때문에.
마귀와 함께 살았기 때문에 실패했죠? 그런데 성공은 실패가 있어요, 없죠?
없어요.
없죠. 절대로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곳을 찾아 우리를 이루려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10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유업으로 받는다고 그랬죠? 무엇을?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벗기시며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없으니 엎은 것이나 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처음 것은 지나갔습니다.
아멘.
이런 천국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셨은즉 우리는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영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건 이 세상 것 가지고 자랑해요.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 흉악한 자, 살인자, 행음한 자, 술객들, 우상숭배들, 모든 거짓말하는 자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
자, 여기서 있죠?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하는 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을, 그렇죠?
음.
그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어요. 마귀의 유혹에 따라 빠졌어요.
마귀.
마귀의 유혹에 빠졌죠. 여기에 들어가지 않고 이겨나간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겨나간 사람만이 우리에게 성령을 영생을 주신다 그 말씀이요. 아멘.
아멘. 아멘.
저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에 참여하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오늘 말씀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이 말씀대로 지켜나가는 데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불러주신 목적은 딴 게 아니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정말로 마귀가 없는 곳, 죄악이 없는 곳, 근심 걱정이 없는 곳, 아픔이 없는 곳, 사망이 없는 곳, 이곳으로 인도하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셨은즉 우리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씻음을 받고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거듭나 새 사람 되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